샬롬, 알레데이아 방송 십 분 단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베소 오 장 십육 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말씀으로 어, 세월을 아끼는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중국에서 어, 이상한 그 바이러스가 대한민국에 들어온 이후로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국민들의 삶이 매우 피폐해지고 힘든 상태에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중국에서 퍼져나간 이 폐렴 기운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심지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악한 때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세월을 아끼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이제 우리가 새해를 맞이해서 어, 일월달 이미 상당히 지나가는 가운데 있는데 우리의 남은 일 년 또 우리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는 삶입니다. 세월을 아끼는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첫째는 사랑하는 삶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사랑은 거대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어, 어떤 큰 어떤 희생이 아닙니다. 사랑은 나의 작은 양보이고 나의 작은 희생이고 나의 작은 친절입니다. 사랑이라는 건 바로 나의 작은 배려입니다. 이웃을 향한 나의 작은 양보요, 배려요, 친절입니다. 예를 들어서 은행문을 들어가는데 뒤에서 나를 따라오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문을 열어주고 그, 그 사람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것, 이거 작은 친절이죠. 앞차 내가 직진하고 있는데 옆에 차선에서 차가 아, 좁은 이 차간에도 불구하고 끼어들려고 할 때 내가 잠시 끼어들 수 있도록 자리를 내주는 거, 이거 작은 배려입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훈훈해지는 것이죠. 이런 그 훈훈해지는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게 되면 사람들의 마음이 여유가 생기고 사람들의 마음이 매우 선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사랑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하되 우리의 이 그릇대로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그릇을 넘어서는 사랑은 할 수도 없고 또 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내가 시험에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그릇에 맞게 사랑하면 돼요. 우리 모두 다 손양원 목사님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 다 사도 바울이 아닙니다. 우리 그 자신의 그릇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그릇에 맞는 그런 사랑의 종류, 사랑의 에, 크기대로 우리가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둘째로는 의를 향하는 삶입니다. 의를 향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양심을 따라 신앙을 따라 살아가는 것도 나의 의지만 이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것이 있을 때는 그것을 바로잡, 바로잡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거나 또는 가르치는 건 굉장히 큰 의입니다. 사회가 잘못된 방향으로 갈 때, 사악한 문화가 창궐할 때, 독버섯처럼 솟아오를 때, 이럴 때, 또 국가가 잘못할 때, 이럴 때 에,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서 선포하고 또 시정을 촉구하고 바른 길을 안내하는 것, 굉장히 교회가 해야 될 바른 의미입니다. 성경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그랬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가 소금이 되어서 세상에 뿌려져야 합니다. 세상에 뿌려져서 세상에 썩는 것을 막아야 하죠. 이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될 세월을 아끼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내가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명이라고도 할 수 있고 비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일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서 내가 살아온 발자취를 돌이켜보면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내가 앞으로 해야 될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인지가 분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그 일에 에너지를 집중할, 집중할 수 있어야 돼요. 에너지를 분산시키지 말고 표적 없이 향방 없이 살지 말고 내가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그 일에 일로 매진하는 삶을 살게 될 때 우리는 세월을 아끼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모두 세월을 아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기억된 바 되는 그런 삶의 주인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